33번 지문입니다. Dictionary definitions 했으니까 사전적 정의를 말하죠. 사전에 이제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 나와 있는 거. 자, 그것들은 are constantly revised. 이거는 수동태 동사라고 봐야 되겠다. 끊임없이 수정된다. To 하기 위해서 부사적인 용법이죠. 자, keep up with 하면은 이제 따라잡는 거죠. 뒤처지지 않는 거죠. 뭐를? Our changing uses and knowledge. 우리의 변화하는 어떤 사용법, use가 명사로 쓰였어요. 그리고 또 변화하는 지식. 자, 여기를 따라잡기 위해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사전적인 정의도 계속해서 수정이 되는 거죠. 자, 그 사례로 in Roman times, 로마 시대에 addict라는 단어는요. 이거 뭐 보통 이제 뭐 중독하다, 뭐 이렇게 중독되다 이렇게 쓰이잖아. be addicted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근데 그 당시는 그때 요 단어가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었대. 근데 어떤 사람들? who가 꾸며주는 사람들이죠. 자, 여기까지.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 확인되죠? 동사 앞에 주어가 비어있죠? 선행사 복수고요. 여기 동사도 복수로 썼네. 그러면 be unable to니까 할 수 없었던 사람이죠. 자신들의 빚을, 그지? 빚을 졌는데 그 빚을 갚을 수가 없던 사람들. 그리고 gave themselves as slaves. 자기 자신을 노예로 내어준 그런 사람들. 그지? To the creditors 했으니까 이 creditor는 누구겠어요? 채무자죠. 그쵸? 뭐 빌려준 사람. 그래서 이 채권자, 아, 이 채권자죠. 채무자는 내가 빚을 갚아야 되는 사람이고요. 이거는 채권자. 돈을 빌려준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못 갚아서 노예로 자신을 내어준 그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addict였다. 그런데 그 단어는요. Eventually, 결국 came to be associated with, be associated with 하면은 뭐뭐와 연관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의미상 같이 여기까지 그냥 같이 구동사로 봐도 될 것 같아. 결국 뭐와 연관되었냐면 drug dependency, 약물 의존, 그지? 약물에 중독된, 그지? 그것과 연관되었고 이제 이게 결국 의미하는 바는 뭐겠어요? 이제 one이 가리키는 건 사람이겠죠? 한 사람이 노예가 되는데 to one's addiction, 그지? 자신이 중독된 것에 대해서 노예가 된다. 그런 의미로 이제 확장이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원래는 노예라는 뜻이었는데 이제 중독이라는 의미로 확장이 된 거죠. 자, 또 다른 사례 husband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 이제 요즘 단어로는 남편, 이렇게 신랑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 husband라는 단어는 원래는 refer to 뭘 가리킨대요? 동명사를 가리키죠. Being a homeowner. 아, 집주인, 집을 소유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 이 되는 것, being까지 나왔으니까 집을 소유한 사람이 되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 husband였고 그것은 자, 원래 이제 have something to do with 하면은 뭐뭐와 관련이 있는 거고요. have nothing to do with 하면은 뭐뭐와 관련이 없는 거거든. 그래서 이것도 그냥 의미상 구동사로 볼게요. 뭐랑은 관련이 없었냐면 being married, 결혼하고 결혼하지 않고 이런 것과 상관이 있는 단어는 아니었다라는 거지. 그지? 그냥 집이 있는 사람이 되는 거에 대해서 husband라고 가리켰어. 그런데 자, because 뭐뭐 때문에죠. Owning your own property 동명사 주어죠. 당신만의 어떤 자산, 집을 가리키죠. 이걸 소유한다는 것은 자, 이 다음 구조를 잘 보세요. 5형식에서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조입니다. 전에 한번 설명했지? 자, 그럼 만들었는데 가목적어니까 it은 해석하지 않아요. 더 likely하게 만들었다. 그러면 가능성을 높게 만들었다. 뭐 하는 거를요? that절을요. 그래서 요게 이제 진목적어였던 거야. that절인데 that이 또 생략됐지. 그지? 그래서 you'd find a mate 했으니까 이제 짝을, 배우자를 찾는 가능성을 집이 있으면 다 높아지는 거지. 그쵸? 요즘에도 마찬가지죠. 그쵸? 그래서 이랬기 때문에 집을 소유한다는 것이, 자산을 소유한다는 것이 배우자를 찾을 가능성을 더 높여줬기 때문에 그 단어는 eventually 결국 came to mean 의미하게 되었다. 이거 같이 동사로 볼게. 뭐를 의미하게 됐냐면 a male 남성인데 who has been wed 결혼한 남성을 의미하게 되었다. 그죠? 집을 소유한 사람에서 나중에 그냥 신랑, 남편 이런 의미로 이제 또 의미가 변한 거죠. 또 다른 사례가 나오네. 1605년 11월 5일에 가이 포크스라는 사람이 try to blow up 폭파시켜 버리려고 했대. 뭐를? British Parliament 했으니까 이 그 의사당이죠. 국회의사당 같은 거. 요거를 폭파시켜 버리려고 했대. 근데 붙잡혀 버렸어요. 그리고 put to death 사형에 처해졌죠. 이제 여기도 이제 be가 생략된 거야. was가 생략된 거야. 동사 1, 동사 2 이렇게 보면 되겠죠. 사형에 처해졌죠. Royalist 하면은 그 당시에 이제 그 왕당파 정도로 이해하면 됩니다. 패거리, 이제 그 반대쪽에 있는 패거리겠죠. 자, 걔네들은요, burned, 태워버렸어요. His effigy 하면은 요거 이제 그 닮은 꼴 인형 있죠. 막 저주 걸 때 비슷한 모양 만들어가지고 막 바늘로 찌르고 막 이런 인형 생각하면 돼. 그 닮은 꼴, 이 his가 가리키는 거는 이 잡힌 가이 포크스겠죠. 그의 닮은 꼴 인형을 태워버렸고요. 컴마 which로 부연 설명해주죠. 이런 걸 이제 관계대명사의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죠. 그것을 they nicknamed 뭐라고 이제 별명을 붙였냐면 the guy, guy라고 이름을 붙였다. 그지? 그럼 이제 이 이름을 붙여진 이 대상이 바로 뭐예요? 그 닮은 꼴 인형을 말하는 거야.
자, 이 자리 지금 목적어 비어 있고 OC는 나와 있죠. name은 5형식으로 이렇게 많이 쓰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guy는요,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쓰였겠지. 그런데 centuries later, 수세기가 지났어. 즉 수백 년이 지났어. 그 단어는 guy라는 단어는 부정적인 의미를 잃어버렸죠. Its negative connotation, 함축 의미를 가리킵니다. 그걸 잃어버렸고 그리고 and a musical, 한 뮤지컬인데 뭐라고 이름한, Guys and Dolls라고 이름한, 과거분사의 수식이죠. 이 뮤지컬이 ran on Broadway, 브로드웨이에서 상연되었다 하면 되겠죠. 자, 이때 run은요, 굳이 수동태로 쓸 필요가 없어. 그냥 이제 이 run이라는 동사가 자동사로 뭐 상연되다 이렇게 쓰입니다. 계속 갈게요. 또 American slang, 이걸 속어라고 하죠. 비속어. 이 bad라는 말은 뭐 나쁜이라고 알고 있는데 또 좋다는 의미를 가지기도 하고요. 또 cool means great. 시원하다라는 이 시원한이라는 형용사는 또 great이라는 의미를 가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wicked. Wicked는 무슨 단어냐면 이제 사악한, 못된 이런 뜻이거든요. 그게 또 excellent라는 의미를 가지기도 한대. 그지? 탁월하다는 형용사지, 탁월한. 자, 다음 문장. 가정법이 쓰였어요. 가정법 과거인데 if 주어 과거형 동사, 컴마 찍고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이죠. 현재의 반대로 해석합니다. 만약에 당신이 transport, 옮길 수 있었다면 하면 안 돼요. 옮길 수 있다면 당신 자신을 어디로 이동시키냐면은요. 100 years into the future, 100년 후에 미래로 이동시킬 수 있다면 당신은 알게 될 것이다. 자, 이거 OC 5형식 구조입니다. 그러면 당신 자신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당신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자, 뭐에 의해서? By your great grandchildren's speech. 그러면 이제 증손자들의 그런 언어, 말이겠죠? 왜냐면 언어 그 자체가 자, 바로 뭐란 얘기야? Is an ever-changing reflection. 계속 변화하는 반영물. Reflection을 여기서 반영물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Of human invention 했으니까 인간이 만들어내는 인간 개입의 지속적인 반영물이기 때문에, 즉 언어는 계속해서 바뀐다는 얘기지. 예, 우리 지금 몇 가지 사례를 우리가 봐왔잖아. 그지? 옛날에는 이런 의미로 쓰였던 게 지금 바뀌어버렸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100년 후에 미래로 간다면 또 많은 언어들의 의미가 달라져 있겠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깜짝 놀랄지도 모른다 하고 이 필자가 글을 마무리했죠. 자, 그러면 이 지문을 정리 한번 해볼게. 언어는 사회나 문화의 변화에 따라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바뀐다. 계속 바뀐다. 미래에도 어떻게 될 거다? 바뀔 거다.
미래에도 바뀔 것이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되겠지?